안녕하세요. 자전거 박사 김교수입니다. 티모언니라고도 하죠. 술이 취해가지고 음, 알코올 중독된 상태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무슨 영상이냐? 우리 그 존나 자린이, 우리 자린이 친구가, 아 이게 이제 내가 맨날 앵무새처럼 웃는 말인데 이 친구가 뭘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 자린이들이 잘 모르는 게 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자전거를 보관할 때 기어 포지션을 이게 꼭 씨발 렌즈가 한쪽으로 사이드로 쏠려 있어가지고 꼭 엉뚱한 데를 바라보는 것처럼 찍힌단 말이야 이게. 자전거를 집에서 보관할 때 기어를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냐, 이런 게 나는 웬만한 사람들이 다 이거에 대해서 좀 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도 이렇게 가게에서 가만히 장사를 하면서 보니까 모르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 자, 일단 집에다 자전거를 세워서 보관을 할 때는 자 이렇게 제일 작은 기어, 뒤에도 제일 작은 기어, 씨부랄, 어. 뒤에도 제일 작은 기어, 앞에도 제일 작은 기어, 이렇게 제일 작은 기어끼리 다 자 이렇게 내려주는 기어, 예. 이렇게 릴리즈 해주는, 내려주는 기어를 최대한 다 털어서 내려서 제일 작은 기어끼리 해놓고 보관을 해라. 요게 집에다가 세워서 보관할 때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변속기를 다 내려서 제일 작은 길이, 기어끼리, 이 술이 존나 취해가지고 혓바닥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근갑다 하세요. 인체의 삼 대 영양소 중에 하나인 알코올을 충분하게 보충을 해가지고 지금 이게 혓바닥이 이게 긴장이 이완돼가지고 이게 존나 생리적인 현, 그, 그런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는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된다. 근데 이유가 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존나 유튜브를 맨날 보는 자린이가 이런 거를 찍으라고 하는 걸 봐서는 그런 영상이 없는가 봐요. 자, 그럼 거기에 대해서 해, 해줄게요. 왜 제일 작은 기어끼리 보관을 해야 하냐. 자, 기어를 올릴 때는 이 컨트롤 레버를 밀어 올리는 힘으로 변속을 하게 돼요. 밀어주는 힘으로. 근데 내릴 때는 어떤 힘이 가해지지 않죠. 탁, 탁 털어주면 물려있는 기어를 이빨을 풀어주는 동작만으로 기어가 내려가게 돼요. 그럼 기어가 내려가는 건 어떤 힘으로 내려가느냐? 이 변속기 안에 보면 리턴 스프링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리턴 스프링. 안 보이네요. 자, 변속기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보이죠? 여기 씨부럴.
여기 요 스프링, 요 스프링이 잡아 당겨주는 힘으로 이게 기어가 내려가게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기어가 올라가 있으면은 이 스프링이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늘려가지고 이렇게 당겨져 있는 상태로 이게 텐션이 쫙 가해져 가지고 있으면은 스프링이 어떻게 되겠어요? 긴장한 상태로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이렇게 잡아 당겨져 갖고 있으면은 나중에 이 장력이 이게 수명이 짧아지고 느슨해지고 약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가 이완돼 있는 상태로 보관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원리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